민구 어딨어?
슈니 왔나?
나 왔어.
야, 민구 없어졌어.
아, 야, 민구 있다. 민구 저거다. 저거다. 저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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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성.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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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구야!
온다 온다 온다.
민구야! 아니, 저 병, 씨.
아니, 아니야 다.
백룸. 무작위로 생성된 방들이 끝없이 나열된 미로를 묘사하는 다른 차원의 공간을 뜻한다. 노란 벽지와 형광등, 수많은 창문의 고유한 수영장, 이질감이 드는 현대인들의 가구, 그리고 형태를 알아볼 수 없는 미지의 존재. 어디서 시작된 건지 누가 발견했는지 아무도 알 수 없는 온통 미스테리의 이 공간에서 그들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오, 뭐야, 뭐야.
와.
어?
어, 이거, 이거 알았네.
아, 이거 야, 그, 우리 디코 나가야겠네. 와, 야, 존나 무서운데?
야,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어, 야, 됐다. 멀미 개빡센데.
아, 존나 무섭다, 야. 벌써 무서운데? 어떡함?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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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같이
와, 진짜 너무
가자.
가, 같이 가.
무섭다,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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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뛰지 마, 뛰지 마.
아, 이거 많이 뛰면 안 뛰어지네.
야야야야야, 바라보지 마라. 고소공포증 있다. 야, 선이 여, 여기에 있어.
어? 야, 일로 가야 되네. 어! 어!
야, 야!
민성이 형 떨어졌는데요? 어, 이거 뭐야?
야, 이 병신아!
어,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
어, 뭐야.
오, 야야야야.
야, 이 병신들아! 야, 누렁아. 됐다. 야, 이거 리스폰 됨?
되지 않을까요? 죽으면 설마 끝나겠어. 형 없는데요?
어, 리스폰 안 되는데?
됐다.
야, 죽어라 해. 아, 뭐, 전화할 방법이 없네.
어.
야, 죽으면 끝이다, 근데.
부활 안 한 거 보니까 저희 죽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지, 그렇지.
들어, 들어갈게요.
그렇지, 들어, 들어가야지. 그렇지. 역시 누렁이. 야.
야, 이 병신들아.
야, 죽으면 디스코드 들어와.
야,
야, 내가 앞장설게. 야, 저 의자 뭐임?
어, 절대, 어, 뭐임?
야, 진짜 건들면 안 될 것 같은데 건드려볼까?
헤이!
갑자기 똥 마려운데?
뭐 가져가기인데? 어? 야, 나 챙겼어, 테이프.
하나씩 모으는 건가?
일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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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로 갈래?
테이프면은
아니 뭐 우, 우살법 그거 할래?
아, 우살법으로 가자, 우살법.
아, 오른쪽. 오케이.
야, 일단 뛰면 안 되잖아.
뛰지 마, 야, 뛰지 마, 뛰지 마.
어, 뛰지마, 뛰지마. 오른쪽 설명에 테이프 열두, 야, 테이프 열두 개 찾아래.
아,
그럼 뭐 탈출할 수 있나?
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찾았다.
자, 두 개.
나이스.
티 눌러 민구.
어, 어, 놀래라. 씨.
왜 왜 왜 왜 왜?
<laughs> 깜짝이야.
아, 지랄하지 마라.
놀래라. 아, 씨발.
어, 야, 하나 더 있어, 여기.
어?
놀래라.
완전?
아, 깜짝이야.
야, 주워, 니가 주워.
어디 있어? 야, 주워, 주워.
아니다.
아, 진짜 존나 놀랬네.
야, 근데 이런 민성이 죽으면 끝나는 거 아이가?
와.
어, 그, 그니까. 우살법 해, 우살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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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이, 어. 이게 막 괴물 나오면 숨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야, 그 뭔데? 야, 나도, 나도, 나도.
아, 그러네. 맞다, 맞다.
어, 야, 야, 좋다. 아늑하다.
야, 야, 아늑하고 좋다.
야, 야, 아늑하다. 여기서 살면 안 되나, 우리?
여기 있을까?
일단 다시 갈까?
야, 여기서 대화나 하자.
나가, 나가, 나가.
야동참 이대로 괜찮은가?
그것도 문제긴 해. 야봉참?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야, 오른쪽으로 가. 얘 가지마. 딴 데 새지마.
야, 야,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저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야, 하나 더 있네, 저기.
야, 우리 어떻게 돌아가야 돼? 어떻게 돌아가야 돼?
하나 더 있다, 테이프.
그러니까 테이프를 모아서 어디로 가야 돼?
몰라, 벽 붙어서 가면 되겠지, 민구.
아, 어쨌든 이 게임이 탈출이잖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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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하나 쭉.
어, 나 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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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씨발.
어, 어.
야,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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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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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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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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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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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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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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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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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벽, 벽, 벽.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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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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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야, 후레쉬 꺼, 후레쉬 꺼.
야, 한 명 어디 있어?
야, 누렁이는?
야, 누렁이는? 야, 후레쉬 꺼봐, 후레쉬 꺼봐. 와, 지, 야, 야, 다 꺼졌는데?
조용히 봐, 조용히 봐. 발소리 뭔데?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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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지나갔다. 끝난 거 같지 않나? 나갈까?
아니, 아직도 오늘 오지.
저 살려주세요.
어, 누렁이 소리 들려.
저 살려주세요.
어떻게 살려야 되는데?
어떻게?
누렁아 계속 말해봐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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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밖에 너무 어두운데?
야, 일단 가자. 이거 가만히 있어도 쟤 안.
어떻게 살려? 누렁?
누렁아 소리 내봐봐.
예, 아, 아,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저 누워있다. 살려, 살려, 살려. 한 명이 살려, 한 명이 살려. 나 이쪽 볼게.
야, 이거 어떻게 살려? 야, 움직여.
<laughs> 야, 방법을 셌어요.
야.
야, 없어졌는데?
어?
야, 여기 볼일 끝난 거 같다. 넘어가자.
내 앞이 민성, 이가?
어, 일로 갈게. 밀지마, 밀지마.
응? 야.
됐다.
앉아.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을게, 가만히 있을게. 야, 야,
불 좀 켜줄래?
야, 저 뭔데?
야, 저 뭐야?
어디?
야, 저거 뭐야?
내가, 야, 이거 뭐야?
어?
오, 씨, 야. 잠깐만, 이거 움직여야 된다. 내가 봤을 때 움직여야 된다, 움직여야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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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움직여야 된다, 움직여야 된다.
야, 이 씨. 왜 스마일리가. 민구 어딨어?
시훈이 왔나?
나 왔어.
야, 민구 없어졌어.
아, 야. 야, 민구 있다. 민구 저거다. 저거다. 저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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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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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구야!
온다, 온다, 민성. 온다, 온다, 온다.
민구야! 아니, 저 병, 씨.
아니, 씨. 아니야, 다.
아니, 저.
아니.
야, 일단 우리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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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야, 구멍을 잘 찾아야 돼, 민성. 일단 저기 하나.
아, 구멍 기억해놔야 돼. 맞아, 맞아, 맞아.
Don't blink.
눈을 뜨지 말라는데? 어? 야, 시훈아.
민성. 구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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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
그, 구멍 찾아, 구멍 찾아. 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우리 일단 아는 게 없으니까.
앞에, 앞에.
끝난 거 아이가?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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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성.
어? 어디? 야, 씨. 우리 본 거 아니야, 쟤네? 야, 내, 시훈이. 잘못된 거 같은데? 쟤네 우리 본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지나가, 지나가는 중.
아, 지나가는 중이야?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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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자, 째자, 째자. 어, 이 테이프다.
어, 야, 뛰지 마라. 이거 나중에 진짜 뛰어야 할 때 못 뛰면 어쩌려고.
니 몇 개 모았어?
나 다섯 개.
나 세 개. 네 개 남았네? 여기 구멍 있다, 민성. 요, 요쪽에 테이프 하나 있지 않나?
그러게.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씨, 쟤 화 왜 이렇게 많, 많이 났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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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지나갔다. 스마일러를 녹화해야 되네. 아, 블랙아웃 중에 entity 녹화. 아, 블랙아웃이 그니까 아까 빨 지금 지금이야, 블랙아웃이.
음흠.
지금일 때 쟤를 녹화를 해야 돼. C 누르면 카메라가 바뀌거든. 그때 저 괴물을 녹화해야 돼.
음흠.
일단 스마일리 녹화 한 거 아닌가? 왜 녹화가 안 올라가지? 일단 가, 일단 가. 방금 녹화한 거 아닌가? 이거 하고 눌러야 되나? 아, 눌러야 되네. 아, 키보드에 마우스. 야, 야.
니 어떻게 살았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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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오줌 지릴 뻔했다. 와.
니 어떻게 살았노?
한 바퀴 돌았지. 그러니까 여기 숨어가지고 블랙아웃 때 쟤를 녹화를 해야 돼. 테이프 하나만 더 찾으면 돼. 그리고 스마일러만 녹화하면 돼. 블랙아웃까지 기다렸다가 휘파람 불면 돼. 계속 유인하고.
휘, 휘파람이 뭐임?
R. 야, 이씨, 어머, 지금 누르면 어떡해.
미안하다.
됐다, 됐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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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시훈아. 왔거든?
응?
지금 C 눌러가지고 녹화를 해야 돼.
하는 중.
일단 휘파람 눌러와봐. 왔다, 왔다, 왔다. 녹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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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해.
어? 너 뭐야? 먹은 거야? 먹힌 거야?
민성아.
어? 뭐야?
야, 엔티티 녹화했어, 민성.
했어? 난, 난 죽었어.
어.
이제 알아서 해.
어이!
아니, 나, 아, 나 이거 컨트롤 눌러야 되는데 C를 눌러서 카메라 그거 해버렸네? 아, 바로 앞에서?
내 혼자 좀 어떡해?
미안하다. すまない,すまない, 참치.
싼! 민성상! 따라가 다스케테 쿠다사이.
면목이 없습니다. 참치상.
일어나. 왜 일어나지 못한 거냐고. 민성.
넌 꼭 살아야 돼.
내 너무 무섭다.
싸워라. 타타카에.
알겠다, 민성. 야, 이 씨발로 마 시체 빨리 좀 어떻게 해봐봐. 되냐 안 된, 뭐, 아니, 못 나간다고.
사람의 꿈은 끝나지 않아. 히토노 유메와 오아라네. 소다로 참치상 간다.
민성상 나갈 수가 없다는.
<laughs> 나 못 움직여. 일단 기다리세요.
아니, 녹화 안 됐어, 민성. 엔티티 녹화.
이제 혼자 해야 돼. 디코 들어갈게요.
형 hi요.
Hi. 야, 근데 저거, 저거 화가 왜 이렇게 많냐?
동, 동료들의 죽음 헛되게 하지 않겠다.
스마일러만 녹화하면 되는데.
근데 이 끝나고 그 블랙아웃 때 그 거기 가서 스마일리 녹화하면 되는 거 아니가? 아이씨, 존나 무섭네. 죽을까? 라고 하기엔 내 동료들이 너무 많이 죽었다. 이 전쟁을 끝내도록 하죠.
야, 니는 오다가 혼자 떨어졌더만.
응. 아니, 너네 존나 멀리 있길래. 아, 씨.
위에서 스마일리 녹화를 하면 된다는 거지? 와라, 스마일리. 너무 무섭다, 혼자. 진짜 아무도 없는 거냐고. 나 너무 무서운데 혼자 살아가기에.
우리 아까 왔던 곳
이곳은?
어, 어, 어.
왔다. 블랙아웃이다. 찍어야지, 찍어야지.
야, 웃고 있는 새끼가 없는데?
와라, 스마일리.
스마일러.
어, 저기 있다.
기회다.
저 있네.
어이! 너 찍혔어, 이 녀석아.
근데 저걸 계속 찍고 있어도 안 되던데?
가까이 가야 되나?
녹화했잖아요, 미친놈아.
가까이 가야 되나? 어, 됐어, 됐어, 됐어.
엘리베이터로 돌아가기.
찍었네, 찍었네, 찍었네.
미션 성공!
<laughs> 개 좋아하네.
미션 컴플리트.
설마 혼자 해야 돼?
설마.
이제 모두가 살아나겠지?
뭐야?
야, 혼자 해야 되는갑다.
어? 어라라?
얼라리?
예?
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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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야, 니 혼자 해야 되는갑다.
와.
잠시만, 왜? 어째서?
어, 잠시만.
어, 어, 혼자 해야 되네.
다른 맵이야.
어째서 살아나지 않는 거야?
아니, 근데 목표는 그대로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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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죽어야 되는 거 아님?
야, 목표는 그대로 있는데?
뭐지?
아니, 그지 했는데 안 살아나은 거면은 어쩔 수 없다. 자살을 택하겠어.
<laughs>
<laughs>
어, 새로운 맵이다.
야, 왜 죽고 싶어도 못 죽게 만드는데, 나를.
<laughs>
야, 쟤 너무 무섭다. 빨리 이거 뭐.
몰라, 열심히 해라. 디코 나가라.
아니, 함께 하고 싶은데.
아, 참아라. 참아라, 참아라. 어?
어? 아, 이런 식으로.
어?
어이!
어?
어? 됐나? 어, 됐다, 됐다.
아, 와, 뭐야.
어, 수고했다.
어이!
야, 도전생.
어이!
야, 수고했다.
어, 성공했다. 삶을 포기하려고 했었지만 그러지 않았다는 점.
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얘 좀 죽지 말자 우리 제발. 근데 무섭다.
What the fuck? 여기는 수술대가 어디 있어?
백업 생성기 수정이라는데? 어, 야, 이거 이거 수정하면 되는데? 아, 야, 괴물 피해서 그거 하는 건가 봐.
아, 이거 다 해야 되는구나.
아, 저기도 있네.
백업 생성기 수정, 이거 다섯 개 해야 돼, 다섯 개.
발전기 그
야, 저기도 있다, 저기도 있다.
이거 무, 무적존 알아야지.
야, 일단 같이 가, 같이 가. 그래, 같이 가.
야, 하, 하나 했어.
저기, 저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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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있나?
디에스 닌텐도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 어머 좀.
어.
어, 앞에 하나 더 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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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원래 있던 데가 무적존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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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무적 좀 찾아야 돼, 무적 좀 찾아야 돼.
야, 원래 있던 곳, 원래 있던 곳.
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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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미친.